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오늘 이제 낮의 길이는 점점 짧아져 가고 기온은 선선함을 넘어 새벽녘엔 차가움이 느껴지는 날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이 궁금해집니다. 고운님들은 오늘이라는 새 옷 위에 어떤 모양의 단추를 달까요? 고운님들은 오늘이라는 삶의 자리에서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고운님들의 기도가 좀 덜 예쁜 모양의 기도가 되더라도 고운님들의 삶이 좀 나약하고 부끄러운 부족한 영혼의 찬양 노래가 되더라도 고운님들 마음 안에 햇살 담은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기쁨이 넘쳐 흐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이 피는 것도 꽃이 지는 것도 고운님들 마음 안에 주님의 햇살을 가득히 담을 수 있을 때 온전히 피고 질 수 있음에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적 일기는 조두레박 사제의 영적 고백입니다. 내 평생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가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려운 성난 바다 같든지 주님 안에서 내 영혼은 편안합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헤로데는 가진 것도 많고 누릴 수 있는 것을 다 누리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대부분은 그런 헤로데의 삶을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헤로데는 두려움 때문에 당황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자 요한을 죽이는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없습니다. 저희에게도 이런 나약함과 부끄러움은 가장 부서지기 쉬운 부분입니다. 이 허약함과 부끄러움을 통해 악의 유혹이 들어와서 저희를 두려움으로 사로잡히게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나약함과 부끄러움이 있는 저희 마음 안에 햇살 담은 하느님의 사랑을 충전해야 합니다. 저와 고우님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충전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 하느님께서 계십니다. 깨어 기도하면서 그 기쁨을 느끼십시오. 왜냐하면 깨어 기도하는 것은 시련의 순간에 저희가 절망하지 않고 대신 그 시련에 맞설 수 있게 변화를 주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희의 믿음으로 깨어있음과 기도로서 나약함과 부끄러움에서 생기는 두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혹시 기억나십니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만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시고 남은 광주리가 12개였음을 말입니다. 그리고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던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153마리나 되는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평화를 주셨습니다. 평화는 다른 말로 관계입니다. 내 삶의 모든 일이 평안하든지 모든 일이 고통이든지 하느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일이 평안한 것도 고우님들을 위한 것이고 모든 일이 고통인 것도 고우님을 위한 것입니다. 다만 주님께서 당신의 평화를 고우님들에게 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 평화는 하느님의 햇살이고 하느님의 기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 하느님의 햇살과 기운이 육신의 게으름을 주님 안에서 여유로움으로 생각을 바꾸고 육신의 나약함이 하느님 축복의 통로로 생각을 바꾸어 숨쉬는 기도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허약함과 부끄러움이 있는 고우님들 마음 안에 하느님의 햇살과 하느님의 생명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고 고우님들 자신이 있는 그대로 하느님을 따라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저두레 박사제는 늘 오늘 영적 고백을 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간호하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항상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어 깨어있음과 기도로서 고우님들 마음 안에 햇살 담은 하느님 사랑으로 모든 두려움을 능히 이겨내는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